그리고 배 씨는 이듬해 2006년 여름에는 1,000만 원으로 34억 원을 따는 새로운 기록을 세우기도 하였습니다. 강원랜드에서 50만원으로 16억 원을 만든 베팅의 전설 이야기. 카지노에서 딜러들은 술이 취한 고객이나 시스템 베팅 잃은 돈의 2배씩 하는 베팅을 하는 고객을 가장 두려워한다고 합니다. 술이 취한 고객은 돈을 잃고 따구를 개의치 않고 겁없이 큰 돈을 마음대로 베팅하기 때문에 신중하게 베팅하는 만만한 고객보다 때로는 카지노가 게임에서 패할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강원랜드 VIP 룸에서 꽁지로 500원을 벌어 강원랜드 꽁지의 전설을 만든 주인공이 박종식이었다면 바로 아래 동생 종혁은 수십만 원을 베팅해서 불과 하루 만에 수십억을 만든 전설적인 인물입니다. 지금부터 재미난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종혁은 그의 형이 강원랜드 VIP룸에서 가장 유명한 꽁지를 한 때문에 2005년 초부터 강원랜드 VIP 회원이 되었습니다. 그는 형이 하는 꽁지 사업에는 관심이 없고 게임에만 신경을 썼습니다. 꽁지를 하는 형은 아무리 형제간이라도 동생에게 돈을 빌려주는 일이 없었기에 종혁은 다른 사채업자나 게임하면서 얼굴을 알게 된 VIP 회원에게 300만원에서 500만원의 돈을 빌려 게임을 하는 시시한 gambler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나 종혁의 특징은 게임머니 판돈이 적으면 적은 대로 많으면 많은 대로 풀베팅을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강원랜드 VIP룸은 바카라 게임에서 한 판에 최저 30만원을 베팅할 수 있지만 한 번에 최고로는 3천만원까지 베팅을 할 수 있습니다. 300만원에서 500만원으로 게임을 시작하면 보통 사람들은 1회 베팅 금액이 100만원이나 그보다 낮은 50만원으로 하면서 그날 운을 보면서 완급 조절을 하는 것이 보통입니다. 그러나 종혁은 주머니에 가진 돈을 몽땅 베팅하는 것이 보통 gambler와는 차원이 달랐습니다. 500만원을 베팅해서 이기게 되면 그는 다시 1000만원을 몽땅 베팅하는 식이죠. 또 이겨서 가진 돈이 2천만원이 되면 그는 다시 2천만원을 걸고 베팅하는 배짱을 갖고 있죠. 여기서도 이기면 그는 이때부터 최대 금액인 3천만원씩 베팅하게 되면서 승부를 보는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풀베팅을 하는 탓에 강원랜드 VIP 딜러들은 그가 게임 테이블에 앉으면 어떤 고객보다 긴장하게 되죠. 그러나 베팅에서 지면 뒤도 돌아보지 않고 카지노 밖으로 나가 집으로 돌아가는 습관을 갖고 있습니다. 2005년 여름 사복에서 빌려온 300만원을 이날도 한 번 베팅에 날려버렸습니다. 운이 없다고 생각하며 잠시 담배를 피우며 쉬는 사이 옆 테이블에서 1억이 넘는 돈을 딴 한 고객이 그에게 50만원을 뽀찌로 주었습니다. 50만원의 공짜 돈이 생긴 그는 바로 VIP 테이블에 앉아 베팅을 시작하였습니다. 처음에 뱅커에 베팅해서 50만원을 따자 100만원을 몽땅 뱅커에 걸었습니다. 이번에도 뱅커가 이기면서 200만원이 되자 그는 다시 200만원을 모두 뱅커에 베팅했습니다.
이날은 운이 기가 막히게 좋은 탓인지 200만원 배팅에서도 승리하였습니다. 다시 400만원을 베팅하자 800만원이 되고 이번에는 800만원을 베팅하는 식이었습니다. 최고 베팅 한도인 3천만원에 도달하자 그는 매번 3천만원씩 베팅했는데 그날따라 신기하게도 그의 베팅 승률이 100%였습니다. 그날 그는 바카라 게임 이슈 이슈에 보통 1시간 30분 소요 만에 50만원으로 18억 원을 따른 기록을 달성하였습니다. 주변에서 이를 지켜본 고객들은 50만원으로 18억을 딴 사람은 박 사장이 최초라며 강원랜드는 물론 어느 카지노에서도 보기 힘든 케이스라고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배 씨는 이듬해 2006년 여름에는 1,000만원으로 34억 원을 따는 새로운 기록을 세우기도 하였습니다. 주변에서 당시 베팅을 지켜본 A씨는 사복에서 1,000만 원을 빌려와 베팅을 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날도 베팅 끝발이 좋아 베팅하는 족족 다 승리했다고 합니다. 평소 베팅을 씩씩하게 하고 촉이 좋은 그는 밤 11시까지 34억 원의 칩이 쌓였습니다. 30억 원을 딴 상황에서 게임을 접어야 하는데 이런 기세가 계속될 줄 알고 100억 원을 채우겠다는 욕심을 부리며 베팅을 계속했습니다. 결국 새벽 4시가 안 되어 최고의 기록을 세웠던 34억 모두를 탕진하고 올인하였습니다. 돈을 따는 상황에서 주변의 동생들에게 100만원, 200만원 팁을 뿌린 그였는데 상황이 역전되었죠. 빈털터리가 되자 주변에서 팁을 받았던 동생들이 돈을 모아 800만원을 건넸습니다. 34억 대신 수중에는 800만원이 남은 것이죠. 그리고 또 당시 재미난 일화로 그날 게임이 잘 풀리던 시간에 플레이에 3천만원을 베팅한 뒤 타이에도 300만원을 걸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딜러에게 이번에 간 타이가 맞으면 몽땅 너희들 팁으로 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설마 했는데 타이가 맞자 박 씨는 타이로 맞은 2,400만원을 몽땅 팁으로 딜러에게 주었습니다. 타이를 맞추면 무려 8배를 배당으로 주는 것이라 쉽지 않은 승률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이를 보고 있던 한 꽁지가 마카오에 있던 그의 형 박종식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형, 오늘 동생 종혁이 날이네요? 배팅하는 족족 100% 승률에 벌써 수십억 원 땄죠. 심지어 조금 전에 타이에 300만 원을 갔는데 이걸 맞춰서 받은 2,400만 원 모두를 딜러 팁으로 줬다는 거 아니에요. <laughs> 딜러들 이런 팁은 처음이라면 난리도 아니라니까요. 하여간 오늘 종혁이 카지노 돈 다 따고 있어요. 그러자 다혈질인 그의 형 종식의 혈압이 올랐다. 아니, 2,400만 원 벌려면 얼마나 힘들게 벌어야 하는데 그 새끼가 겁도 없이 딜러들한테 몽땅 팁으로 줬다고!
내가 달려가서 당장 요절을 내야겠다. 전화를 끊고 바로 마카오 공항으로 내달려 새벽 1시 마카오발 인천행 비행기 티켓을 끊어 비행기에 탑승했다. 그리고 종식은 새벽 6시 인천공항에 도착한 뒤 인천에서 리무진 택시를 타고 바로 사북 소라 아파트로 달려왔다. 그리고 그는 34억 원을 탕진하고 아침 6시 꿈나라에 가 있는 동생을 깨웠다. 야, 이 새끼야! 너 정신이 나간 놈이지? 너 뭐 타임하자 번 2,400만 원을 딜러 팁으로 몽땅 줘버려? 너는 인간 새끼도 아니다. 형이 밤잠 안 자고 개고생하면서 돈 버는데 넌 뭐하는 놈이야? 30분 이상 욕설과 함께 발길과 주먹으로 동생을 폭행한 그는 속이 풀리지 않았는지 너는 꼴도 보기 싫으니 당장 집에서 나가버려 하며 내쫓았다. 참 사람 욕심이란 게 끝이 없습니다. 사람 욕심이 완화자본이란 말도 있죠. 정말 욕심이란 게 무섭습니다. 하룻밤 사이에 34억을 벌었다가 빈털터리가 된 사연입니다. 여러분들이라면 어떻게 했을 것 같나요? 저였다면 이렇게까지는 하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해외 원정 카지노 강원랜드까지 다니기 힘드시죠? 이제는 더 이상 원정 다니실 필요가 없으십니다. 인범이가 라이브 카지노 업체를 소개해드립니다. 카지노 합법 라이센스 획득한 업체, 24시간 라이브 영상 송출, 줄 떨어진 테이블도 한눈에 찾아볼 수 있는 솔루션, 블랙잭, 바카라, 룰렛, 릴, 드래곤 타이거 등등 모든 카지노 게임은 탑재되어 있습니다. 영상 고정 댓글에 보시면 상담방이 있습니다. 클릭 후 메시지 주시면 인범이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